OpenAI Gym 환경에서의 Mountain Car 문제 해결을 위한 유전 알고리즘을 발표할 강명주입니다. 먼저 요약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본 논문은 OpenAI Gym에서 제공하는 Mountain Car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유전 알고리즘의 적용 방법을 제안합니다. Mountain Car 문제는 강화학습의 벤치마크 문제 중의 하나로 힘이 부족한 자동차가 언덕을 올라 목표 지점에 도달해야 하는 제어 문제입니다. 본 연구에서는 간단한 feed-forward 신경망을 정책으로 표현하고 이 신경망의 가중치와 편향을 염색체로 구성해서 유전 알고리즘을 통해 최적의 정책을 진화시켰습니다. 실험을 통해 세대가 진행됨에 따라서 개체 집단의 적합도가 향상되는 것을 확인하였고, 또한 진화된 신경망 정책이 Mountain Car 문제를 효율적으로 효과적으로 해결할 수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Introduction입니다. 강화학습은 에이전트가 환경과 상호작용하며 누적 보상을 최대화하는 행동정책을 학습하는 머신러닝의 한 분야입니다. 주로 게임 분야에서 많이 적용되는 머신러닝의 한 분야입니다. Mountain Car 문제는 앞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OpenAI Gym에서 제공하는 강화학습 문제 중의 하나로 힘이 부족한 자동차가 계곡 중앙에서 좌우 과속을 통해 반대편 언덕 위에 있는 깃발에 도달해야 하는 문제입니다. 본 논문에서는 이러한 Mountain Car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강화학습 방법으로 유전 알고리즘을 적용하였습니다. 먼저 Mountain Car 문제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그림과 같이 Mountain Car가 계곡의 중앙에서부터 좌우로 이동을 하면서 오른쪽 끝에 있는 깃발에 있는 위치까지 도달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Mountain Car 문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강화학습에 사용되는 여러 가지 상태와 행동들을 보시면 상태는 현재 자동차의 현재 위치와 속도를 2차원 벡터로 표현해서 상태를 나타내고, 행동은 0일 경우에는 왼쪽으로 가속하고 1일 경우에는 가속이 없고 2일 경우에는 오른쪽으로 가속할 수 있는 것 중에서 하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에피소드는 자동차의 위치가 0.5 이상 도달하거나 최대 스텝, 기본적으로 200인데 최대 스텝에 도달하면 종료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보상으로는 목표 지점에 도달한 경우는 0, 그렇지 않은 경우는 매 스텝마다 마이너스 1을 해주고, 목표는 최소 스텝으로 목표 지점에 도달하여 총 보상을 최대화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총 보상은 마이너스 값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Genetic Algorithm for Policy Optimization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neural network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neural network는 policy 표현에 적용이 되는 건데 input layer와 hidden layer, output layer의 output layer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input layer는 두 개의 노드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여기에는 현재 mountain car의 위치와 속도 값이 들어가 있고요. 은닉층에는 8개의 노드로 구성이 되어 있고 활성화 함수로 ReLU 함수를 이용하였습니다. 출력층은 3개인데 왼쪽으로 이동을 하거나 움직이지 않거나 오른쪽으로 이동하는 그런 방향을 나타내는 결과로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genetic 알고리즘에 사용이 될 염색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염색체의 구성은 신경망의 모든 가중치와 편향값들을 하나의 유전자로 표현을 하였습니다. 따라서 유전자의 크기는 입력층 노드의 개수 곱하기 은닉층 노드의 개수 더하기 은닉층 bias 개수, 그리고 은닉층 노드의 개수와 출력층 노드의 개수를 곱하고 거기에 출력층 bias 개수를 더한 것이 전체 유전자의 크기가 되겠습니다. 즉 weight와 bias를 모두 합친 그런 형태로 유전자가 구성이 되겠습니다. Genetic 알고리즘에 적용이 되는 피트니스 함수는 각 정책의 우수성을 평가하는데 중요한데 mountain car의 목표는 가능한 빨리 오른쪽 능선에 있는 목표 지점에 도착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본 논문에서의 적합도는 주어진 에피소드 동안 정책을 시뮬레이션하여 얻은 총 보상을 계산하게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genetic 알고리즘에 적용할 때는 앞에서 neural network 계속해서 수행이 되고 여기에서 나온 전체적인 피트니스 값을 계산하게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genetic 알고리즘을 살펴보면 먼저 초기화가 이루어지고요. 두 번째는 피트니스 값을 계산하고 이 피트니스 값은 우성 형질과 열성 형질을 나타내 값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피트니스 값을 계산한 후에 이 결과를 통해서 부모 세대를 선택을 하고 부모 세대를 선택한 것 중에서 두 개씩, 두 개의 세대, 두 개의 chromosome씩 선택을 해서 crossover와 mutation을 실행을 한 후에 다시 replacement를 처리를 하고 이 과정이 계속해서 반복 수행하게 되겠습니다. 초기화 과정에서는 51개의 무작위 값을 갖는 유전자 100개로 구성된 초기 군집을 생성하는 단계가 되겠습니다. 즉 해집합이 100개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피트니스 값은 유전자로 구성된 신경망을 Mountain Car 환경에서 실행을 해서 하나의 에피소드가 종료될 때까지의 얻은 총 보상으로 계산이 이루어집니다. Selection은 현재 군집에서 적합도가 높은 개체들을 부모로 선택을 하고 크로스오버는 선택된 두 부모 유전자에 대해서 단일점 교차를 적용해서 자식 유전자를 생성합니다. Mutation은 crossover에서 생성이 된 자식 유전자들에 대해서 유전자의 각 요소에 대한 낮은 확률로 무작위 값을 더하여 변화를 주는 형태로 처리를 하였습니다. Replacement는 elitism 전략을 사용을 하였는데 현재 세대에서 적합도가 가장 높은 몇 개의 개체를 다음 세대로 그대로 유지하는 방향으로 처리를 하였습니다. 전체적인 실험 환경을 보시면 전체적인 군집, population size는 100개로 하였고요. 총 세대수는 200 generation을 수행을 하였습니다. Crossover rate는 0.8이고 mutation rate는 0.05, elitism 개체수는 2개로 설정을 하였습니다. 신경망 은닉층 크기는 hidden size가 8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Episode steps는 200회를 수행을 하였습니다. 이를 통해서 실험한 결과 그래프와 같이 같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전체 generation은 200세대까지 진화를 시켰는데 76세대 이후부터 피트니스 값이 현격하게 줄어들면서 진화가 빨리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대체로 125세대 이후에는 마이너스 80 근처의 피트니스 값을 보여줌으로써 진화가 잘 되고 있고 이 상태에서는 아마도 목표 지점까지 잘 도착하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결론입니다. 본 논문은 유전 알고리즘을 사용을 하여 OpenAI Gym 환경의 Mountain Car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제시하였습니다. 간단한 신경망을 정책으로 사용하였고 그 가중치와 편향값을 염색체로 구성해서 유전자 알고리즘에 적용하였습니다. 실험 결과 세대가 지남에 따라서 개체 군집의 적합도가 효과적으로 계산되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이는 유전 알고리즘이 Mountain Car와 같은 연속적인 상태 공간을 가진 제어 문제의 정책 학습에 성공적으로 적용될 수 있음을 보여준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